오늘의 삼 분 큐티. 오늘 하루도 구별된 삼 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목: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시는 예수님. 마가복음 육 장 삼십 절부터 사십사 절 말씀. 한편 사도들이 돌아와 자기들이 행하고 가르친 모든 일을 예수님께 보고하였다. 그때 예수님은 그들에게 외딴 곳으로 같이 가서 잠시 쉬도록 하자 하고 말씀하셨다. 이것은 오고 가는 사람이 너무 많아 식사할 겨를도 없었기 때문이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일행은 배를 타고 조용한 곳으로 떠났다. 그러나 그들이 떠나는 것을 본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일행인 줄 알고 여러 마을에서 나와 육로로 달려가 그곳에 먼저 도착하였다. 예수님은 배에서 내려 많은 군중들을 보시고 목자 없는 양과 같아서 그들을 불쌍히 여겨 많은 것을 가르치셨다. 날이 저물어 가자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말하였다. 이곳은 벌판인데다가 날도 이미 저물었습니다. 사람들을 가까운 마을로 보내 각자 음식을 사 먹게 하십시오. 너희가 저들에게 먹을 것을 주어라. 우리가 가서 이백 데나리온이나 들여 빵을 사다가 먹이란 말씀입니까? 너희가 가진 빵이 몇 개나 되는지 가서 알아보고 오너라. 그래서 제자들이 알아보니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뿐이었다. 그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모든 사람을 떼지어 풀밭에 앉히라고 지시하자 그들은 백 명씩 쉰 명씩 모여 앉았다. 예수님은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받아들고 하늘을 우러러 감사 기도를 드리신 다음 빵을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시며 사람들 앞에 갖다 놓게 하였다. 그리고 물고기 두 마리도 모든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셨다. 그래서 그들은 모두 실컷 먹고 남은 빵과 물고기 조각을 열두 광줄이나 거뒀으며 먹은 사람은 남자만 약 오천 명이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일용할 양식을 허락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자신을 찾아오는 수많은 군중들을 불쌍히 여기신 예수님은 많은 것을 가르치십니다. 날이 저물자 먹을 것을 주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제자들이 당황하자 예수님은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놓고 기도하시고 남자만 오천 명이 되는 군중들을 먹이십니다. 이 세상에서 얻어지는 모든 것들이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주신 것임을 명심하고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육의 양식만을 위해 사는 삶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 영의 양식을 풍성히 먹고 마심으로 선하고 구별된 믿음의 성도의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병이어로 기적을 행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생명입니다.